뭐야, 얘 왜 여기 있어? 야! 죽었구나. 아. 자동차에 갑니다. 컷. 와우. 뭐야? 한 대 맞췄네. 뒤에 붙었다. 하나 기절. 아,
있나?
아니, 못 사줘요. 저 다른 팀 있어. 컷. 아. 아, 와, 이걸로 떡배로 기절시키네.
응. 또 다 가면서, 이렇게 놀랜다고. <laughs> 이거 또 가면? 놀랜다고. <laughs> 이 새끼들. 아, 기절. 끝, 한 팀.
하나
아, 아, 저기네. 기절 하나. 이거 오른쪽 봐야 되는데, 이거.
아, 있다. 아,
집안?
아, 뚜백이 욕심 미쳤.
아, 놀래라.
젤도 나와야 되는데. 나이스 나이스. 와, 나이스. 예측샷 나이스. 탄 많이 있어요?
네.
갑시다.
그치, 그치, 우리 본다, 우리 본다.
보자.
기절.
다시 가보자. 여기 여기.
옥상 끝, 끝.
어, 나이스.
어, 안녕. 기절. 컷. 싸우자, 이 자식들아.
앞에 뛴, 네, 앞에 뛴다.
뭐 다 죽는 거 아니야?
컷.
나이스.
아, 안 돼.
왼쪽 돈다. 컷. 왼쪽 도는 거 컷. 기절, 뭐야, 와! <laughs> 야, 보이지도 않아. 저기. 아, 저기 보이지도 않아.
아, 또 장사 안 됐어?
한 대. 오, 킬!
나이스.
<laughs> 킬이라고? 누가 엎드린 거야? 죽은 거야? 뭐야? 어. 같이 지지자.
하나 어디에 있어요?
하나, 안 보여. 어디?
기절, 기절. 뒤, 뒤.
뒤에 있다, 뒤에, 뒤에 있다.
하나 뒤, 하나 뒤. 오토바이.
저 얘한테 그 총 좀 먹을게요. 이거, 나 총, 총 바꿔야 돼, 이제.
뭐야, 이게. 어디 갔냐?
저 에이케이 먹을래요.
도로 건너서 오는 거 안 보여요?
먹어도 되죠?
뭐야, 그냥 뭐 드시게요?
네.
건너는 거 몰라요? 못 봤어요, 저. 건넌다, 건넌다, 건넌다. 건너왔어요. 내 핑, 파란 핑.
내 앞, 내 앞에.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! 바로, 아.
건너왔다니까. 건너왔다니까.
써야 돼.
뒤에 살짝 더, 뒤 빠졌는데?
하나 기절. 얘, 얘네 팀 컷.
아, 또. 하나 더 있어요, 하나 더 있어요. 또.
제 앞에, 제 앞에 쏴. 제 앞에 하나, 제 앞에 하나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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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하나 기절.
어디에요?
제 앞에, 제 앞에.
그거 삼 대 삼인가 이거? 아, 나 음소
야, 움직여야 돼, 움직여야 돼. 저 쪽으로 오면 움직여야 돼. 다 얘네 이쪽에 있는 것 같거든요.
바위.
나무, 나무, 앞에, 이거 위에 나무 같다.
하나 기절 더.
안 돼. 어, 이거 안 죽기만 하면 되는데?
게임 끝. 게임 끝, 게임 끝.
나이스! 네네!
아,